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남자친구와 만난 지 3년이 되어가던 어느 날 남자친구가 진지한 얼굴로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 만난 지 3년이 다 되어가잖아. 이제 결혼했으면 좋겠는데 자기 생각은 어때? 갑작스런 질문에 순간 당황했지만 솔직하게 제 마음을 말했어요. 나는 조금 더 있다가 결혼했으면 했거든. 사실 일이 바쁘다 보니 결혼을 서두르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남친은 마음이 급한지 잠시 제 눈치를 살피다가 다시 말을 이어갔어요. 우리 부모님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빨리 결혼했으면 하시더라고. 남친의 말에는 무거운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남친은 막내였고 형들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했거든요. 그 말대로라면 남친 부모님 연세가 우리 부모님보다 많을 수밖에 없었기에 남친의 입장도 이해가 되었어요. 자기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네. 제가 조용히 동의하자 남친이 안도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말인데 우선 양가 부모님께 인사부터 드리는 게 어떨까? 알았어. 그럼 시간 미리 말해주면 내가 근무 조정해 볼게. 제가 흔쾌히 답했고 남친이 기뻐했습니다. 사실 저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뒤 중견기업에 들어갔지만 매일같이 일에 치여 살았어요. 허구한 날 야근으로 지쳐있던 제게 엄마가 어느 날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시은아, 너 하루가 멀다 하고 야근하는데 일은 괜찮은 거야? 회사를 좋아서 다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 제가 툭 던지듯 대답하자 엄마가 한숨을 쉬며 다시 말을 이어갔어요. 그래도 그렇지. 허구한 날 야근에 주말에도 집에서 일하는 것 같던데 너무 심한 것 같길래 하는 말이지. 나만 그런 것도 아니고 다들 그러고 사는 걸 뭐. 그래서 말인데 아빠랑 상의를 좀 해봤거든? 상의라니? 무슨 상의를 해? 너 예전부터 예쁜 카페 찾아다니는 거 좋아했잖아. 거기다 바리스타 자격증도 있고 말이야. 그건 그냥 취미삼아 따놓은 거지. 그니까 그쪽에 관심이 있는 거잖아. 그래서 말인데 카페 한번 운영해 볼래? 아빠가 기가 막힌 자리가 있다고 하더라고.
엄마의 제안에 처음에는 어리둥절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호기심이 생길 수밖에 없었는데요. 엄마 말처럼 저는 취미 삼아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을 만큼 그쪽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제가 멍이 앉아있자 엄마가 눈을 반짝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네가 카페 한다고 하면 엄마도 바리스타 자격증 따서 오며 가며 도와줄게. 그럼 너도 덜 힘들 거 아니야. 엄마의 설득은 은근히 강력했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저는 엄마의 말에 넘어가 카페를 열게 되었는데요. 지금은 이 일이 너무 즐겁고 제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다니고 있는 사람들을 보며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도 들었으니까요. 엄마가 그렇게까지 제 일에 신경을 쓰셨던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중사촌 언니의 일이 엄마에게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싶었는데요. 언니는 어릴 때부터 수재 소리를 들을 정도로 공부를 잘했고 결국 명문대를 졸업해 대기업에 입사했습니다. 하지만 회사 생활은 언니가 생각했던 것만큼 순탄치 않았어요. 똑똑한 만큼 시기와 질투를 많이 받았고 쉴 새 없이 밀려드는 업무와 경쟁 속에서 언니는 점점 지쳐갔거든요. 그러다 결국 심한 스트레스로 공황장애까지 겪게 되었기에 결국 언니는 회사를 그만두고 한동안 치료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 뒤 언니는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며 새로운 길을 찾았고 지금은 변리사로 잘 지내고 있지만 그동안 그 모습을 지켜보던 가족들도 많이 안타까워하고 힘들어했습니다. 특히 엄마는 마음이 더 무거웠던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일이 엄마에게는 트라우마처럼 남아있었던 것 같았어요. 당시 저는 회사에서 야근이 너무 많아 몸무게가 많이 빠진 상태였고 주말에도 제대로 쉬지 못했거든요. 어느 날 엄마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시은아, 회사 일이 많이 힘들지? 그렇게 계속 가다 보면 건강 해치는 건 한순간이야. 엄마의 말이 단순한 걱정을 넘어 진심으로 저를 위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임을 알게 되었고 부모님의 설득 끝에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카페를 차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도 됐지만 카페를 운영하는 하루하루가 생각보다 즐거웠어요. 제가 직접 메뉴를 구상하고 손님들을 맞이하면서 느끼는 만족감은 회사를 다닐 때와는 비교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던 중 매일 아침 카페에 들러 커피를 사가는 단골 손님이 있었는데요. 제가 만든 커피를 마시며 항상 맛있다는 말을 잊지 않았어요.
그는 항상 같은 말을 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거든요. 여기 커피 진짜 맛있어요. 아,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의 자상하고 부드러운 모습에 저도 모르게 호감이 생겼고 시간이 지날수록 대화가 길어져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친해졌고 어느새 우리는 연인 사이가 되었어요. 남자친구와 상의 끝에 먼저 그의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첫 인사를 드리러 가기 전 준비도 철저히 하고 마음을 다잡고 있었는데요. 예상치 못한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 그날도 카페 문을 열고 바쁘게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잠시 후 중년 여성 두 분이 카페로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이상하게도 저를 훔쳐보는 듯한 시선이 느껴졌어요. 그러나 내색하지 않고 평소처럼 열심히 일하고 있었는데요. 카페가 조금 한가해질 무렵 그분들이 제게 손짓을 하며 와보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약간 당황스러웠지만 그분들 가까이로 다가갔다가 그만 그 자리에 돌처럼 굳어지고 말았어요. 아주머니 한 분이 웃으며 말을 꺼냈거든요. 나 승우 엄마예요. 네? 승우 씨 어머님이요? 너무 놀란 나머지 두 분을 번갈아가며 바라봤더니 남친 어머니가 다시 말을 덧붙였습니다. 여기는 승우 이모예요. 아, 안녕하세요. 제가 급히 허리를 숙여 인사를 드렸는데요. 어찌나 당황스럽던지 목소리가 떨릴 정도였습니다. 그러자 남친 어머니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우리 승우한테 들어보니까 여기서 카페를 한다고 하길래 한번 구경 와봤어. 혹시 시간 괜찮으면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갑작스런 방문에 놀란 나머지 아르바이트 직원에게 간단히 상황을 설명하고 두 분이 앉아있는 테이블로 갔는데요. 마음속에서는 불쾌함이 스멀스멀 올라왔지만 최대한 티나지 않게 노력하며 자리에 앉자마자 말을 꺼냈어요. 승우 씨한테 들은 이야기가 없어서 오실 줄 전혀 몰랐습니다. 승우한테는 말을 안 하고 왔지. 참, 내가 말 놓아도 되겠지? 아, 네. 근데 이 카페를 직접 운영하는 거야? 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대한 밝게 대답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믿기 어려운 말이 남친 어머니 입에서 튀어나왔는데요. 승우한테 듣자 하니까 중견기업 다니다가 그만뒀다고 하던데 그냥 회사 다니지 않고 뭐 한다고 물장사를 시작한 거야. 다시 회사 다닐 생각은 없는 거야?
순간 물장사라는 말이 한동안 귓가에 맴돌았는데요. 큰 충격을 받은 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제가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하자 남친 어머니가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며느리가 물장사한다는 소리하기 좀 창피해서 그래. 그래서 말인데 그냥 다시 취업하는 게 어때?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쪽이 쿵하고 내려앉았는데요. 남친 어머니의 무례한 행동으로 인해 충격과 불쾌감이 뒤섞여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억지 웃음을 유지하려 노력하며 입을 열었습니다. 죄송하지만 물장사라는 말은 조금 지나치신 거 아닐까요? 저는 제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남친 어머니는 멈추지 않았어요. 내가 나쁘게 말하려는 건 아닌데 결혼하게 되면 어른들 체면이라는 게 있잖아. 주변에서 다들 이상하게 생각할 게 뻔하다니까. 남친 어머니의 막무가내 태도를 보며 더는 대화를 이어갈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정중하게 양해를 구하고 밖으로 나가 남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상황을 전하자 남친이 놀란 목소리로 물었어요. 뭐? 우리 엄마가 지금 카페에 있단 말이야? 내가 당장 갈게. 전화를 끊고 불안한 마음으로 카페 앞에서 기다리는데 다행히 남친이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카페에서 남친 회사까지 가까운 편이다 보니 혼비백산해서 달려온 듯 해보였어요. 남친이 곧장 카페 안으로 들어갔고 두 분에게 소리쳤습니다. 엄마, 이모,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남친이 인사를 생략한 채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어요. 아니, 우리는 그냥 어떤 곳인지 구경해본 것뿐이야. 근데 그새 너한테 전화를 했다니? 두 분 다 빨리 일어나세요. 영업하고 있는 곳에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걱정돼서 그런 거지. 근사한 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물장사는 좀 그렇잖니. 카페 운영이 뭐가 어때서요? 그리고 그 물장사라는 말 좀 그만하세요. 요즘 세상에 물장사가 뭐예요, 물장사가? 물장사를 물장사라고 하지. 그럼 뭐라고 해? 예전부터 이런 일을 원래 물장사라고 했어. 그건 너무 무례한 표현이잖아요. 앞으로 그런 식으로 제 여자친구 무시하거나 상처 주는 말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멀리서 그 모든 대화를 듣고 있었고 남친 어머니와 이모님이 저를 노려보다가 머쓱한 표정으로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날 남자친구가 진심으로 사과했지만 제 마음은 쉽게 풀리지 않았어요. 특히 그의 어머니가 했던 물장사라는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살면서 카페를 운영하는 제게 물장사라는 말을 한 사람은 남친 어머니가 처음이었기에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며칠 동안 고민하고 또 고민하다 결심을 내렸습니다. 카페 문 닫는 시간에 남자친구를 따로 불렀고 평소와 다르게 무거운 분위기를 감지한 그가 초조한 표정으로 제게 말했어요. 시온아, 우리 엄마 일은 내가 다시 사과할게. 제가 한숨을 쉬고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승우 씨, 우리 그만하자. 순간 남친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그만하자니 지금 무슨 말하는 거야? 제가 힘겹게 입을 열었어요. 며칠 동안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승우 씨 어머니가 했던 물장사라는 말이 잊혀지지가 않아. 내가 하는 일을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인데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불을 보듯 뻔하잖아. 난 그 모든 걸 감당할 자신이 없어. 제 말에 남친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졌습니다. 그날 엄마가 한 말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 부분은 내가 진심으로 사과했잖아. 앞으로 절대 그런 일 없게 할게. 내가 막을게. 진짜야. 하지만 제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승우 씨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앞으로 이런 일은 계속 생길 거야. 나는 내 일에 자부심을 느끼고 내가 선택한 삶을 사랑하는데 그걸 물장사라고 비하하는 말을 들었을 때 너무 충격이었어. 남친이 제 손을 붙잡은 채 울먹이며 말했어요. 제발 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줘. 내가 진짜 다 바꿀게. 그가 잡은 손을 천천히 빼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승우 씨 마음은 충분히 알겠어. 하지만 우리 모두를 위해서라도 여기서 멈추자. 나보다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어. 남친 울음소리가 점점 커져갔고 그의 흐느낌과 간절한 목소리가 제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시온아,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너한테 다시는 상처 안 줄게. 제발 떠나지 마. 고개를 숙인 채 눈물을 흘리는 그의 모습에 가슴이 아려왔어요. 나중에는 바닥에 주저앉은 채 제 손을 놓지 않으려 애쓰는 모습이 너무나도 안쓰러웠거든요. 한순간 마음이 약해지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런 제 모습을 보며 남친이 간절한 눈빛으로 바라보다 애원했어요. 시온아, 정말 미안해. 내가 엄마한테 똑바로 말하고 더 이상 이런 일 생기지 않게 할게. 책임지고 너한테 사과하라고 할게.
난 그저 내 일을 존중받고 싶은 마음뿐이야. 남친이 재빨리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당연하지. 약속할게. 앞으로 네가 힘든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내가 꼭 막을게. 남친의 말에 마음이 약해졌고 남친을 믿어보기로 결심했는데요. 지금 돌이켜보면 우리는 인연이 아니었던 것 같았어요. 그렇게 얼마 뒤 남자친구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그때 내가 물장사라고 한 건 정말 미안해. 예전에는 다들 그렇게 말했다 보니 아무 생각 없이 말한 거야. 마음 상했다면 정말 미안해. 대신 내가 맛있는 밥 해줄 테니까 한번 놀러와. 남친 어머니의 목소리는 진심 같아 보였습니다. 그 모습에 저도 마음을 조금은 내려놓고 감사 인사를 한 뒤 전화를 끊었어요. 남자친구도 어머니가 진심으로 사과한 거라며 다시 한번 믿어달라고 했기에 마음이 더욱 놓였습니다. 결국 며칠 뒤 정식으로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가기로 했습니다. 그날 저는 마음을 다잡고 한우 선물 세트와 꽃바구니까지 준비해 남친 집으로 향했는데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남친 어머니가 환하게 웃으며 반겨줬습니다. 하지만 몇 초도 지나지 않아 눈앞의 광경에 넋이 나가버렸어요. 집안이 난장판이었거든요. 주방에서 거실까지 여기저기 커다란 김치통과 배추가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집안 전체가 김장 준비로 난리가 난 상황이었으니까요. 그 와중에 남친 어머니가 웃으며 말했어요. 어서 와. 오늘 김장하는 김에 수육이랑 같이 먹으려고 하는데 시온이 너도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서 말이야. 작은 방에 보면 추릴링 있을 거야. 그거 입고 나와라. 그 말에 얼어붙은 채 서 있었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순간 남친도 옆에서 거들며 말했어요. 엄마가 그때 일 때문에 미안해서 김장하면서 친해지고 싶어서 그러는 거니까 얼른 옷 갈아입고 나와. 금방 끝날 거야. 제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한 채 멍하니 서 있자 남친 어머니가 웃으며 다시 말했습니다. 그때 일도 있고 해서 어색해서 내가 좀 친해지고 싶어서 그래. 그리고 한 40분 정도만 해서 금방 끝날 거야. 남자들도 다 같이 하니까 더 빨리 끝날 거고 말이야. 그 말에 더욱더 숨이 막혔고 들고 있던 한우 선물 세트와 꽃다발을 그대로 쥔 채 뒤돌아섰습니다. 빨리 그곳을 나와야 한다는 생각만 들 뿐이었으니까요. 시온아, 어디 가는 거야? 남친이 놀란 목소리로 저를 불렀기에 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결혼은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남친이 당황하며 제 뒤를 따라 나왔지만 그를 밀쳐내고 빠르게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울지도 웃지도 못했는데요. 첫인사날 친해지고 싶다는 핑계로 김장을 준비한 남친 어머니의 당당한 태도와 그런 상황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던 남친의 모습에 소름마저 끼쳤습니다. 그날 일찍 집에 돌아온 제게 엄마가 놀라서 물었어요. 뭐야, 그건 왜 다시 가지고 왔어? 그리고 왜 이렇게 빨리 왔어? 그런 엄마를 향해 그날 있었던 일을 전부 말하자 엄마도 기겁을 한 채 말을 꺼냈습니다. 내가 보니까 일부러 김장을 한 거네. 일부러 김장을 했다니? 그때 너한테 물장사라고 했던 거 사과했다고 했잖아. 그때 이미 빈정이 상했어. 헤어지게 하려고 일부러 그런 거란 말이지. 내가 보기엔 오히려 잘 헤어진 것 같으니까 얼른 마음 정리해. 무슨 그런 정신 나간 집구석이 다 있다니. 엄마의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엄마 말이 맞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남자친구와는 완전히 헤어졌습니다. 물론 남자친구가 또다시 매달렸지만 단호하게 헤어졌어요. 전 남친과 헤어진 뒤 한동안 마음을 추스리며 카페 일에만 몰두했습니다. 그로부터 1년쯤이 지난 어느 날 카페에서 여느 때처럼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요. 젊은 여자 둘이 들어와 자리를 잡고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웬만하면 손님들 이야기를 귀담아 듣는 편이 아니었지만 그날은 익숙한 이름이 들려와서 귀를 쫑긋 세웠습니다. 김승우 대리님 회사에 사표냈다고 하던데 현지 씨랑 진짜 헤어진 거야? 그 얘기는 꺼내지도 마. 순간 전 남친의 이름이 또렷이 들려왔고 그들의 대화를 듣지 않으려고 애썼지만 엿듣고 말았습니다. 상견례까지 하고 갑자기 왜 헤어진 건지 다들 궁금해하고 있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승우 대리님이 그만두고 난 뒤 이상한 소문만 무성하단 말이야. 이상한 소문이라니? 그게 현지 씨한테 무슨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냐는 그런 소문이지 뭐. 나는 아니라고 하고 다니는데 승우 대리님 평판이 워낙 좋다 보니까 다들 현지 씨한테 무슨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냐고 생각하더라니까. 그 말을 들은 여자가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나 때문에 헤어진 거 아니거든. 지금 김승우 그 인간 때문에 우리 집도 난리가 아니란 말이야. 그건 또 무슨 말이야? 현지라는 여자가 망설이다가 어렵게 입을 열었어요. 상견례 끝나고 집에 왔는데 아빠가 당장 파혼하라고 호통을 치는 거야. 근데 딱히 이유를 말하지 않아서 정확히 뭔 일인지 말해주지 않으면 결혼을 강행하겠다고 했거든. 그런데 내가 결혼하겠다고 단호하게 나가니까 아빠가 노발대발하면서 뭐라고 했는 줄 알아? 뭐라고 했는데?
김승우 엄마 말이야. 전에 우리 아빠가 젊었을 때 거래처 접대할 때 다니던 단란주점 에이스였다고 하지 뭐야. 순간 저도 모르게 이야기에 더욱 집중했습니다. 뭐? 단란주점이라고 하면 술집을 말하는 거야? 그래. 암튼 거기서 엄청 유명했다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다고 하더라고. 한마디로 신분 세탁하고 결혼해서 살고 있었던 거지. 그게 정말이야? 그렇다니까. 전에 내가 그 집에 첫 인사 갔을 때 물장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에 든다고 했을 때부터 뭔가 이상하긴 했는데 암튼 충격이었어. 결국 그래서 승우 씨랑 헤어졌던 거야. 그럼 김승우 대리님도 알게 된 거야? 당연히 알게 됐지. 들어보니까 승우 씨 아버지가 이혼 소송한다고 난리 났다고 하더라고. 어쩜 그렇게 감쪽같이 속이고 결혼할 수가 있을까? 현지라는 여자가 혀를 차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승우 씨네 어머니가 혼전 임신이라 급하게 결혼했다 보니까 이제야 유전자 검사까지 하고 난리가 난 모양이야. 승우 씨 큰형이 친자가 아닐 수도 있다나 봐. 그들의 대화가 이어지는 동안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전남친 어머니가 제게 물장사라는 말을 쉽게 내뱉었던 이유를 그제서야 알 것 같았거든요. 다시 돌이켜봐도 카페를 운영하는 것을 보며 물장사라는 말을 하는 사람은 살면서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 이야기를 들으며 등골이 오싹해졌는데요. 전남친과 헤어진 게 제게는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며칠 전 다 함께 김장을 했는데요. 문득 전남친 집에 갔을 때 김장을 같이 하자며 추릴링을 입고 나오라고 하던 전남친 어머니의 사악한 얼굴이 떠오르면서 세상에 이런 일이 또 있을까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